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벤돌이TV 벤돌입니다. 네, 오늘은 네이버 카페나 구글 같은 데 보면은 벤츠 E클래스 허리가 아파요, W213 허리가 아파요, 그런 말들이 많은데요. 네, W212도 허리가 아픈지 좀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저는 요 차 한 7년 정도 타고 있는데요. 네, 특별히 허리 아픈 거는 잘 모르겠고요. 장거리 운전해도 되게 편합니다. 이게 지금 제가 몸 앞에서 똑바로 들고 찍고 있는데요. 핸들이 요게 살짝 오른쪽으로 보이는 게, 핸들이 오른쪽으로 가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도 제가 오른손잡이라 그런지 크게 불편함은 없고요. 사람이 완전히 오른쪽이다 그런 걸 느낄 만큼 이렇게 심하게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네, 크게 불편함 없고요. 네, 그리고 자리에 앉아서 보면은 레그룸도 오른쪽 페달 쪽도 여유가 좀 있습니다. 네, 요렇게 여유가 좀 있고요. 여기 엑셀 밟아도 요쪽에 좀 여유가 좀 있죠. 페달도 그렇게 밟기가 어렵지 않고요. 왼쪽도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. 여기다 발을 이렇게 올려놓는 거죠. 네. 그리고 핸들도 여기 거의 정중앙에 있고요. 네, 핸들 이렇게 잡고, 운전할 때 편합니다. 여기 핸들이 이렇게 딱 맞게, 손 그림이 맞게 딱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핸들도 요거 가죽으로 돼 있어서 매우 편리하고요. 매우 촉감이 좋습니다. 다른 것보다 살짝 큽니다. 그리고 시야도 매우 편하고요. 네, 백미러도 잘 보이고, 네, 앞에 시야도 높고요, 넓고요. 네, 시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양쪽에 날개가 있어 가지고요. 몸을 이렇게 딱 받쳐주고요. 안쪽 이렇게 싹 들어가 가지고 2시간 정도 운전해도 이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. 네, 그리고 클락션이나 핸들이나 핸들 촉감이나 그런 거 매우 좋고요.
그리고 핸들이 요게 기어봉이 요쪽에 달려 있어서요. 네, 기어봉이 요쪽에 달려 있죠. 네, 그래서 오른손이 매우 편합니다. 네, 오른손으로 조작을 하거나 그럴 때 매우 편하고요. 기어봉이 여기 달려 있는 그런 스타일보다 훨씬 편합니다. 네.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나중에 계기판 얘기 한번 할 건데요. 네, 계기판도 속도계가 제일 가운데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. 네, 눈동자를 좌우로 안 돌려도 되니까요. 도어 쪽에 보면은 좌석 세팅하는 게 있고요. 네, 요걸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네, 등받이도 조절할 수 있고요. 헤드레스트도 조절이 가능하고요. 네, 그리고 밑에 보면은 요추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.
네, 요거 누르면 위로 요추를 조정하는 위치가 위로 올라가고, 밑으로 누르면 요추를 조정하는 게 밑으로 내려가고요. 뒤로 빼기도 하고 앞으로 밀기도 하고요.
네, 그래도 뭔가 불편하신 분들은요, 여기에 요 좌석을 좀 올려서 세팅하시면 조금 더 시야도 편하고 발목도 편하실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최초로 차 안에서 뭘 찍어보려니까 이게 조금, 다음에는 이거 생동감에 있는 라이브로 찍는 거, 네, 그거 몇 번 더 찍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벤돌이TV였습니다.